안녕하세요. 씨엘티비 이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아산시 음봉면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연면적이 60평이나 되는 굉장히 큰 주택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정보를 먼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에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가 162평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은 1층이 30평, 2층이 30평, 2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연면적은 60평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1층은 창고로 사용하는 중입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기반시설을 설명드리면 LPG 벌크통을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수까지 있기 때문에 지하수 쓰실 분들은 지하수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오폐수는 직관로로 빠져나가 있기 때문에 번거로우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98년도에 정남향을 바라보게 건축이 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벽돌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무엇보다 좋아요. 여기서 200m만 나가면 2차선 도로가 나오고요. 거기서 100m만 나가면 왕복 4차선 도로까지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탕정사업장이죠. 삼성전자까지가 10분이 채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천안시내 신불당동까지도 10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위치가 상당히 좋은 주택입니다. 천안에서 오는데 차가 안 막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오는 거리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입로가 국유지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정보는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 진입로부터 외부 내부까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진입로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쪽도 포장이 잘 되어 있지만 이 포장 잘 된 도로로 한 200m만 나가면 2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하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 주변으로 빼곡하게 주택들이 쌓여져 있는 게 아니라, 밀집되어 있는 게 아니라 마을 끝부분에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그런 간섭으로부터는 조금 더 자유롭지 않을까. 외지인분들한테 상당히 좋겠죠. 담장 모습인데요. 평범하지 않아요. 이렇게 돌로 겹겹이 쌓아 올렸고요. 넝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멋있죠. 예, 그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안쪽으로 차량이 들어갈 수 있게끔 출입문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마당 모습인데요. 주차장까지 쓸 수 있게끔 지금 여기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관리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뒤쪽으로 큰 정자가 보이시죠? 요거 7년 전에 구매하셨는데 그 당시 금액으로 한 500만 원 정도 드렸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쓸모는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주차 공간은 뭐 딱 봐도 많아 보이죠. 한 4, 5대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2층 주택에 1층이 창고인 경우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매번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2층이 거의 뭐 계단이 많이 없기 때문에 1층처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창고를 한번 볼게요. 이쪽이 앞쪽 마당이고요. 이쪽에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창고가 있는데요. 여기는 셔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셔터가 자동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셔터가 자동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평상시에 차를 좀 안 탈 때는 안쪽에 들여놓는다고 합니다. 속도가 조금 늦기 때문에 마당을 보고 다시 한번 올게요. 이쪽에 콘크리트 포장은 여기서 끝나고요. 이쪽은 지금 흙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을 잔디를 깔아놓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옆쪽에 보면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꽤 넓은 공간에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 필지 167평이기 때문에 측면 공간도 꽤 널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풍경을 보면 이렇게 나지막한 산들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풍경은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분묘가 보이거나 아니면 뭐 철탑은 요 건너편에 있는데 상당히 거리가 멀리, 멀리 떨어져 있어요. 시야로 보이긴 하지만 거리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우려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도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주인분을 만나봤을 때 7년 전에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했다고 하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이 굳이 인테리어를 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2층 올라갔을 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셔터가 다 올라갔으니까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도 창고로 사용을 안 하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조명도 잘 나오고 있고요. 저쪽 끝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공간을 하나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나는 뭐 멀티 공간, playroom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약간 만져서 여기를 공간 구획을 좀 나눠 놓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천장 만들고 벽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나만의 뭐 보트 아니면 뭐 트레일러 보관하고 싶다. 이쪽에 보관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공간이 좀 돌아오는 게 회전 반경이 좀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1층 공간 하나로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뭐 리모컨으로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지금 제가 버튼 누른 것처럼 버튼으로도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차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약간은 스킵 플로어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요 지층하고 2층하고 여기가 중간 공간인데요. 약간 스킵 플로어 구조인 것 같아요. 뒤쪽 공간인데요. 뒤쪽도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뭐 차량 들어가는데 전혀 불편할 것 같지 않은 폭이기 때문에 차라리 뒤쪽으로 주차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럼 저 앞쪽을 뭐 잔디나 그런 걸로 깔아 놓으셔도 좀 괜찮겠죠. 주차를 안 한다고 하면. 뒤쪽에 요게 나무가 한 그루가 심어져 있는데 이거 아까 제가 설명해 주셨는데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나무 큰 게 하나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외부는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 현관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옆쪽에 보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안 다니신다고 그래요. 요 앞쪽으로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는데 일단 여기부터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여기 지금 신발장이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 칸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도 신발장이 있기 때문에 공간이 부족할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일단은 사장님이 왔다 갔다 하시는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앞쪽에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썬룸처럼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밖에는 좀 쌀쌀한데 여기는 후끈후끈하네요. 지금 샤시가 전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전부 다 열어놓으면 시원할 것 같고요. 지금처럼 좀 추워지는 계절에는 닫아놓으면 난방비 절감 상당히 될 것 같습니다. 옆쪽에 셔터가, 이쪽에 셔터라고 하네요. 이쪽에 베란다 샤시가 있으니까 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거실 공간이 보이는데요. 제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첫 번째 방이고요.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안방이다 보니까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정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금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커튼을 쳐놓은 상태입니다. 옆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안방 화장실 치고는 공간이 꽤 널찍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방 화장실 쓰기에는 전혀 부족할 것 같지 않아요. 이쪽에 창도 크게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럼 안방 보여드렸고요. 옆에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두 번째 방인데요. 이쪽에 창문 열어놓으니까 그 나무 냄새가 싹 들어오네요. 뒤쪽으로 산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치고는 꽤 널찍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옆쪽에 주방이 있으니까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도 꽤 널찍합니다. 싱크대 구조를 뭐라고 설명드릴까요? 리을자 구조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스마일 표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기역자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동선이 너무 널찍해요. 한쪽에 이렇게 나지막하게 정수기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게끔 낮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역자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까지 이렇게 리을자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은 상당히 많이 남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에 보면 김치냉장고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가 있는데요. 그리고 냉장고까지 있는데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래서 지금 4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부족하지 않겠죠? 4개 맞죠? 5개네요. 네, 5개가 들어가 있는데 부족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뒤쪽에 베란다실인 것 같은데요. 뒤편 베란다실 아기자기하네요. 엄청 넓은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팬트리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세탁기 같은 거를 요 바깥쪽에 빼놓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요. 4인 식탁이 이쪽에도 있는데 좁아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 싱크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보조 싱크대처럼 이렇게 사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옆쪽에 공간 계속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이쪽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 방 중에서는 좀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작다고 해도 뭐 아파트 작은 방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샤시 교체한 티 나죠. 7년 정도 전에 교체를 하셨다고 했는데 관리 상태가 좋아가지고 상당히 깔끔합니다. 공용 욕실이겠죠? 한번 볼게요. 공용 욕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보다 조금 작지 않을까 싶은데 뭐 샤워하고 뭐 볼일 보는데 전혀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면적으로 봤을 때는. 타일 상태도 그렇고요. 컨디션은 상당히 양호합니다. 요런 문 같은 경우는 오크로 되어 있는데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양호하기 때문에 뭐 문 같은 것만 페인트 아니면은 문짝만 교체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도배만 빼면은 나머지는 컨디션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테레비가 큰 게 있는데 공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테레비가 작아 보여요. 상당히 널찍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3억 초중반의 음봉주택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주택 매력적이지 않나요? 일단 위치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거나 아니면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저희 CLTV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